연극을 한 편 하기로 했다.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 전에 내가 누구인지 새롭게 알 필요가 있다. 난 오늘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을 할 것이다. 무조건 처음 오는 지하철을 타는 것이다. 그곳이 어디든 난 갈 것이다.
지금 당고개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고객 여러분께서는 안전하게 승차하시기 바랍니다.
4호선 당고개행이다. 과연 그곳엔 무엇이 있을까? 솔직히 당고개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.
유아동반 승객을 위한 교통약속
아니다. 예전에 술 취해서 종점으로 갔었구나.
특히
그런데 기억은 없다.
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. 이번 역은
지하철은 정말 마약 같다. 잠이 엄청 쏟아진다. 이건 거부할 수 없는 유혹 같은 것이다. 명동, 여기 예전에 엄청 다녔었지. 충무로, 내 꿈이 있는 곳이다. 언제쯤 사람들이 날 알아볼까? 대학로, 연극할 때 구석구석 안 다녀본 곳이 없는 동네다.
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당고개역입니다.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
어디로 나가지? 1번? 2번? 아니다. 맨 마지막인 5번 출구로 나가자. 여행의 좋은 점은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른다는 것이다. 그곳에 과연 무엇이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처음 봤을 때의 흥분이 있다고 할까? 과연 당고개는 무엇으로 날 흥분시켜줄까? 서울에 아직도 이런 곳이 있구나. 나 어렸을 적 시골 마을이 생각난다. 오늘 날씨 너무 좋다. 저 하늘처럼 내 기분도 참 좋다. 역시 오늘 여행하길 잘한 것 같다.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. 나를 찾아가는 기분이 든다.
시부랄 큰일 났다. 길을 잃어버렸다. 여긴 어디지? 집에 가야 하는데. 이러다 죽는 건 아니겠지? 해지기 전에 무조건 찾아가자. 여기서 죽게 되는 것인가? 하나님, 저에게 힘을 주소서. 부처님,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. 성모 마리아여, 저를 구원하소서. 천지신명이시여, 저를 버리지 말아주소서. 할 수 있다. 난 꼭 집에 갈 수 있다. 이날 난 당고개역에서 수락산을 넘어 도봉산, 북한산을 지나 구파발역에서 겨우 지하철을 타고 집에 갔다. 그 뒤로 난 두 번 다시 여행은 하지 않기로 다짐했다.